고등학교 때 제가 기계체조를 했는데요. 고등학교 같이 기계체조를 했던 친구 중에서 소령 출신으로 이제 부인하고 이혼을 하게 됐어요. 성격이 안 맞으니까 그렇게 했죠. 그런데 그 자기가 받았던 퇴직금 전체를 그쪽에다 이혼 보상금으로 줘버렸어요. 그러니까 이 친구가 가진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어렵게 살게 이런 이 직업 저 직업 많이 이렇게 하다가 결국은 이제 나이도 많고 그래서 아파트 경비원을 하게 됐어요. 근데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. 경비원 시험 보면 계속 미끄러져. 그래서 제가 조언했어요. 야, 그러지 말고 너 상군사관학교 나오고 소령했고 이런 거 다 지우고 그냥 중학교만 졸업한 걸로 해가지고 그냥 올려라. 그랬더니 제까닥 합격했어요. <laughs> 사람들은 이렇게 등급 많은 경력이 많은 걸 좋아하는 줄 알지만 어떤 경우에는 경력이 많은 사람을 싫어하는 경우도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. 제가 그런 사람을 많이 뽑아보니까 그걸 알겠더라고요. 사람들이 싫어하는 게 있어요. 나이 많은 사람 싫어하고요. 너무 경력이 화려한 사람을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중학교만 졸업하라 했다고 올리라 했더니 그냥 바로 됐어요. 그래서 있길래 그 친구는 이제 취직 자리도 없고 뭐 이렇게 그러던 사람이 그래도 아파트 경비원, 비록 소령 출신이 아파트 경비지만 또 자기 친구는 그 주택관리사 자격증을 받아가지고 그 친구는 같은 소령인데 한 사람은 관리소장이 되고 이 친구는 경비원이 된 거예요. 그런데 관리소장 하던 친구가 1년 반 만에 잘렸어요. 다 힘든가 봐요. 그 관리소장이. 그래서 잘리고 나니까 그 친구가 하는 말이, 야, 네가 더 100번 낫다. 경비원 하는 게 100번 낫다. 내가 관리소장을 해보니까 <laughs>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신경 써야 될 것도 너무 많고 사람을 다스리기가 너무 힘들더라. 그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이편한 세상이라는 아파트에서 근무를 하게 되는데 조그만 초소에서 근무하잖아요. 사실 수행자로서는 그 조그만 초소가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. 좀 좁을수록 더 좁은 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라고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. 그 친구 교회 다니는 사람이었어요. 근데 교회 다니지 못하는 처지가 됐어. 교회에서도 뭐 아주 굉장히 중진으로 많이 활동을 하고 그랬다 그래요. 본인이 얘기해. 그런 교회 얘기도 하면서 이제 감사하는 것이 좋다 이런 얘기를 주제를 가지고 매일 얘기하다 보니까 재밌어 서로. 이 친구는 그때만 해도 굉장히 마음이 순수했어요. 참 직업이 없다가 직업을 그 아파트 경비라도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은가, 이런 감사하자 이런 걸 계속 감사하는 거라고. 제가 가서 제가 갖고 있던 데이터베이스가 엄청나게 많거든요. 감사에 대해서는 제가 거의 전문이다시피 굉장히 노력, 왜냐? 제가 죽을 것 같아가지고 감사를 많이 해가지고 살아난 사람이거든요. 딸이 죽어서 마음이 너무 슬프고 힘들고 어려울 때 제가 살기 위해서 감사하는 거를 훈련했어요. 그러다 보니 감사의 화도 많이 알고 있고 특히 그 얘기 있잖아요. 그 어떤 소녀가 부모님 심부름으로 산 너머 길을 가게 됐는데 가다 보니까 저쪽에서 뭐 숲속에서 푸석 소리가 나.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큰 나비가 거미줄에 걸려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안에 그 상체기가 막 나가면서 그 덤불 속을 헤치고 들어가서 거기 가보니까 진짜 바사삭거리면서 나비가 붙어 있으니까 나비 잘못하면 날개가 떨어지면 이거 나비가 못 살잖아요. 그래서 정성을 다해서 한 올 한 올 다 뛰어가지고 결국 나비를 살려가지고 하늘로 띄워보냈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상처가 나면서 또 밖으로 나와서 걸어가고 있는데 산모퉁이를 딱 도는 순간에 갑자기 나비가 싹 날라오더니까 세 바퀴 휙휙 돌더니 딱 떨어졌는데 천사가 돼서 떨어지더라는 것입니다. 그게 천사였던 것입니다. 아가씨, 정말 고맙습니다. 나는 천상의 선녀였는데 죄를 져가지고 나비로 태어나서 이제 곧 천상으로 다시 올라갈 때가 됐었는데 그래서 거미줄에 걸려서 죽게 되면 그걸로 끝나는 인생이었는데 아가씨 때문에 내가 살 수 있으니까 내가 그래도 천사이기 때문에 아가씨가 얘기하는 소원을 한 가지는 들어줄 수 있습니다. 소원이 뭡니까? 하고 묻더라는 것입니다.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 아가씨가 뭐 특별히 할 건 없고 인생을 아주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좀 가르쳐 주세요 하는 거야. 그래서 천사가 가까이 다가오는데 귀에다 대고 향긋한 향기를 풍기면서 말을 해줬어요. 뭐라고 말을 해줬어요. 그리고 이제 심부름하고 돌아와서 참 잘 살고 잘 살고 이렇게 살면서 좋은 남편 만나고 좋은 자식들을 낳아가지고 모든 사람한테 존경받고 너무나 행복하게 살았어요. 너무나 행복한 인생을 살았어요. 이 아가씨가. 결국은 할머니가 돼가지고 이제 다 돌아가실 때가 됐는데 동네 사람들은 궁금한 거야. 어떻게 했기 때문에 저분이 저렇게 행복할 수 있었고 너무나 멋진 인생을 살 수 있었는가. 많은 사람의 존경을 받았죠. 돈도 많았죠. 자식들도 너무나 잘 되죠. 남편도 높은 직위에서 참 행복하게 살았거든. 그 비결이 뭔지 그 천사가 가르쳐준 방법 때문에 그런가 보다 해가지고 사람들이 와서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다 돌아가실 때가 돼가지고 이 천사가 말을 하는 거야. 그때 천사가 해준 말은 세상을 살면서 만나는 모든 일에 대해서 감사하십시오라는 말이었다고. 그 말을 하고 나는 그렇게 살았다. 항상 감사하며 살았더니 다 잘 되더라 일이. 그래서 이렇게 행복한 것이다 라고 얘기해 줬답니다. 그런 얘기를 이 친구한테 해줬어요.
그래서 이 친구 그 기독교에는 감사하는 기도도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감사하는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법도 제가 가르쳐 줬어요. 불교식으로 가르쳐 줬어요. 왜냐? 그 성경에 중언부언하지 말라는 말이 나오지 않니? 그러니까 그렇게 예수님이 굉장히 똑똑한, 좀 모든 걸 다 알고 계신 분인데 그 앞에서 뭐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하면 필요가 없다. 그냥 예수 그리스도만 불러라. 그러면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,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불러라. 그렇게 얘기했어요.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그 친구가 굉장히 순수했어요. 그래서 그걸 계속 했답니다. 근데 어제 제가 그 얘기를 들었어요. 그 친구하고 또 다른 친구하고 우리 고등학교 때 기계체조 같이 했던 친구들끼리 같이 식사를 하면서 그 다방 카페에 갔었는데 치악산 밑에 있는 멋진 카페에서 같이 얘기하는데 그 친구가 뜬금없이 갑자기 얘기하는 거예요. 그때 나는 향기를 맡았다 이거야. 그래 무슨 향기를 맡았냐 그랬더니 야, 그거는 이 세상에는 없는 향기야. 아주 신기해. 제가 먼저 얘기했어요. 뭐 향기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니 그 친구가 이제 얘기한 거예요. 그 몇 년 전이거든요. 자기가 그 조그만 초소에서 청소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향기가 갑자기 확 나더라는 것입니다. 근데 그거는 이 세상에는 없는 향기, 전단향 향기라고 말하는 거잖아요. 정말 마음이 아름답고 우주의식과 연결됐을 때, 부처님 불국토와 연결돼, 또 그 친구는 기독교적인 천국과 연결되거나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됐을 때 날 수 있는 향기거든요. 그건 참 특별한 영적 체험인 것입니다. 그 경지가 꽤 있어야만 그렇게 맡을 수 있는 향기였거든요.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. 야, 너는 그때는 정말 네가 생각해도 순수하지 않았니? 우리가 둘이서 감사하면서 대화할 때 얼마나 좋았니? 근데 그 친구가 언제 망가졌냐면요. <laughs> 마음이 거기서 근무하다가 그 소장이 바뀌는 바람에 소장하고 딸이 사무장을 했나 무슨 뭐를 했어요. 그래서 둘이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뭐 서로 갈등 때문에 이 사람들을 다 잘라버렸어요. 그 제 친구가 잘리게 생긴 거예요. 그 나이도 70이 됐는데 잘리게 되니까 당장 취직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원망을 하면서 막 이 친구가 그러더라고요. 그때부터 마음이 피폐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, 이 친구가. 그 마음을 계속 유지했으면 굉장히 높은 등급에도 올라갈 수 있었을 텐데. 그리고 저쪽 아파트로 옮긴 다음에는 마음이 많이 피폐한 상태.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. 야, 그 전에 비해서 그 전에 너 참 순수했지 않니?
지금은 그때처럼 그때 네가 잘리고 막 그런 때 마음이 변해가지고 마음이 피폐해진 거 맞지? 그러니까 맞대요. 지금은 좀 못해졌는데 야, 다시 옛날처럼 감사하면서 살아라. 그럼 다시 그런 체험도 생기고 정말 인생은 좋게 될 것이다. 특히 죽은 다음에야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살았냐에 따라서 천국 가고 지옥도 간다는데 좋은 마음을 가지고 살면 좋지 않겠니? 했던 얘기를 어제 했어요. 저는 사실 굉장히 기뻤어요. 제가 저하고 같이 감사에 대한 얘기를 한 것에 대한 체험이잖아요. 내가 직접 한 것보다 그 친구가 그런 체험을 했다는 것이 더 기쁘더라고요. 왜? 이건 확실한 증거가 되는 얘기니까. 감사하면서 기도하거나 감사하는, 매사에 감사하며 생활한다는 건 그렇게 좋은 것입니다. 그래서 또 그 소장하고 갈등이 생겨가지고 소장이 미워가지고 막 그럴 때 제가 또 얘기했어요. 그때 그 소장이 잘릴라 그러고 막 그럴 때, 야, 다른 사람은 너를 다 그 사람을 욕하고 험담하고 하지만 넌 절대 하지 말아라. 그래, 그 사람을 위해서 오히려 기도해 줘봐라. 열심히 기도해라. 그랬더니 그 친구가 또 체험을 얘기하는 거야. 그 많은 사람들하고 그렇게 갈등을 하면서도 자기한테는 아무런 나쁜 소리를 안 하더라는 겁니다. 자기만 보면 굉장히 좋아하더래요, 자기를. 그래서 나중에 자기가 잘리게 됐을 때도 그 소장한테 얘기하고 막 그럴 때 왜 잘랐냐고 막 그랬더니 이 사람 편을 들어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더라는 것입니다, 그분이. 그래서 제가 이 진짜 일상생활에서 아주 부드럽게 있는 것 같은 쉬운 이야기였지만 이 속에는 굉장히 큰 영적인 체험 이야기가 들어있는 것입니다. 천상의 향기를 맡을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살면서 그런 기회를 갖는다는 것은. 그건 어떤 등급에 올라가야만, 예를 들어서 이런 것입니다. 부처님을 한번 봤다 이거야. 화신불을 본 거잖아요. 화신불을 한번 보려면 굉장히 경지가 높아야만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영적으로 도가 이 정도 높이라면 중간 이상은 올라가야만 그걸 볼 수 있어요. 천상의 향기도 굉장히 높은 경지에 마음, 정신적인 경지에 올라가야만 그런 냄새를 맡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친구를 보고 내심으로는 기쁜 점도 있고 좀 아쉬운 점도 있었고 그랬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